어, 철제로 된 게 세트로 있었는데 이번에 샀다가 다시 끼웠더니 좋으네요. 뭐 딸이 해줬습니다. 조립을. 위에가 꽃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요렇게 딱 만드니까 예쁘네요. 그래서 이렇게 샀더니 예쁘네요. 그쵸? 오늘은 또 이제 커피 내려, 내려서 원액을 이렇게 놔두면 바쁜 아침 시간에 먹기엔 딱인 것 같아요. 판이 있는 요런 소재, 몸에 좀 살짝 핏되게 그러면서도 잘 늘어나는 이런 소재를 찾아야 되는데, 내가 이거 지난번에 음, 동대문 시장에 어, 가서 오늘은 봄옷으로 입을 만한 거, 어, 이너, 음, 봄옷으로 입을 수 있는 이너, 음, 뭐 있나 립 좀 이렇게 천으로 저기 면으로 된 좀 좋은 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는 요 가방 들고 갔다 오겠습니다. 와서 영상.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저는 버스 타고 여기에 내려요. 왼쪽으로 밀려오래, 오른쪽으로는 디디피. 디디피 뒤쪽으로 보면, 음, 여기 디디피잖아요. 뒤쪽으로 보면 여기 제일평화시장이 보여요. 어, 주차장 입구로 들어가면 차도 주차할 수 있으니까 차를 가지고 오셔도 예, 괜찮은데 대중교통이 제일 편하죠. 운동 삼아 걸어서 시장 나들이 하는 거 저 추천합니다. 동네 산책하는 것도 어떨 때 너무 지루할 때가 있는데 여기는 오면은 구경도 하고 옷이 어떤 게 유행인가 보려면, 응? 야, 이것도 니트 소재로, 응? 이렇게 해서 입으니까 예쁘네요. 니트 일 번으로 들어가요. 전에 해, 얘기해봐, 얘기해봐요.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길에서 구독자 만났는데 어, <laughs> 너무 재밌네요. 조그만 거, 봄에 잘 나가는 거.
그러면은 요런 요 위에 있는 게 조그만 것 같아요.
응? 조그만 거구나.
그래서 튜율 이런 것도 잘 캐시미어.
캐시, 어, 캐시미어하고, 어, 캐시미어죠?
간절기.
그냥, 어, 이런 것도 다 큰 거죠, 이거.
백 센티미터짜리.
어, 백 센티미터짜리. 봄 되면 이렇게 좀 뿌띠로 조그맣게 해서 목폴라 같은 거 위에다 이렇게 살짝 걸쳐도 괜찮은, 어, 잠깐.
이거는
울 오십, 실크 오십.
어, 울 오십, 실크 오십. 아, 완전히 <laughs> 너무너무 가벼워. 음, 요런 거.
네.
음. 음.
이렇게 양면으로 쓰셔도 돼요.
음, 네, 요렇게. 요거는 가방에 묶는 거 말고 또 해? 목에다가?
네네.
응, 목에다 살짝. 음. 이렇게. 음. 봄 되면 아무래도 스카프 같죠? 음. 제일평화 지하 사백십구. 음.
마름모, 마름모.
아, 요런 스타일. 음. 음, 요렇게. 아, 이쁘다. 예, 예. 우리가 또 봄에는 요렇게 베이지색 톤의 옷들을 많이 입으니까. 음. 음, 음, 요렇게. 음. 어, 한번 볼게요. 이것도 실크하고, 음, 어, 이렇게 요, 요 디자인이구나.
네, 실크 오십, 울 오십.
요렇게 되어져 있어서, 음, 요런 느낌이네. 어, 딱 봄에 하기 괜찮다. 어, 요거 괜찮네. 요거 이쁘다. 요번에. 응?
이렇게 세 가지 있어요.
응. 아니, 세 가지 톤으로. 너무 화려한 거 그런데 딱 이 베이지 톤에, 어, 요거 예쁜 것 같아. 아무래도 봄이니까 다 요런 느낌이 많네. 어. 색깔이 심플한 베이지 톤이나 이런 거 버버리 같은 거 걸치고, 어, 해도 괜찮겠네. 어. 다 울 오십, 실크 오십, 음, 요 정도. 요건 요렇게 요런 것도 달려있네 밑에. 어. 근데 너무 얇고 이 천이 너무 좋다. 예. 그 사이즈 요런 색깔, 요런 심플한 색깔도 있네요. 요런 거. 음.
이런 것도 심플해요.
음.
이건 또 좀 작은 사이즈.
음. 이렇게 그냥 표시 안 나게 그냥 왜 한 듯 안 한 듯 하고 싶은 날은, 음, 요렇게 약간 요런 무늬도 전 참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네요. 예. 이거 봐. 다 펼쳐보니까 너무 예뻐. 어, 그냥 무심하게 그냥 딱 포인트 주게 하기에는 이런 것들은 괜찮아서, 어. 어, 요렇게 된 거네요. 음. 아, 진짜 이쁘다.
음.
어, 사진에 이만큼 못 담는데 이 천이 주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으네. 어, 되게 보들보들하고 가격을 하는 것만큼 이제 우리 나이에는 너무 싼 거는 안 해야지. 이제 있는 거 다 버려야 될 것 같아. 딱 좋은 거 몇 개만 음. 하기에는 딱 좋습니다. 오늘 모라, 모나마리, 아, 말도 안 나오네. 모나마리. <laughs> 제평 지하예요. 하는데 한번 볼게요. 이거네. 간절기용으로 나온 봄옷이라 어, 난 너무 또 얇은 걸 생각했는데 요 정도 두께감으로 하긴 아직 봄인데. 아직 봄인데. 아, 여기 오니까 구독자 많이 만나네요. 이거 봐. 자, 이 봄 되면 다들 이렇게 한 번씩 옷을 보러 나온다니까. 이거 봐. 약간 얇은 듯한 울 소재. 울이죠, 지금 이거?
네.
울인데 이렇게 얇게 나오는구나. 하긴 간절기룩이니까 이 정도의 두께감은 보, 어, 봄이라도 너무 얇은 거는 한 한동안 못 입겠던데?
울 백 퍼센트.
아, 요것도 되게 고급스럽다. 음, 요거 봐. 아, 이거 개, 요거 고급스럽네. 나, 나 같으면 요거 사겠다. 색깔 참 예쁘고. 음, 괜찮네. 요거 바지도. 이거에는 여기는 요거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면 예쁘겠어. 약간 통 넓은 바지. 음. 간절기 룩으로 다 나온 거래요, 지금. 음, 요것도 봐. 원단이. 음. 지금 딱 나온 것들, 이 뒤에 걸려있는 것들이 항상 제일, 음, 어, 이거 봐요. 이거. 약간 요런 까실까실한 느낌인데, 음, 속도 이렇게 되어 있고, 요런 디테일들이 예쁘네요. 음, 여기도, 어, 내가 역시 믿고 보는 모나마리라 가자. 음.
진짜. 아니 진짜.
아, 이건 다 너무 요런, 요런 느낌이야.
잘 어울리고
조직이 막 손이 약간 비칠 듯이. 어. 요것도 참 이쁘다. 천을 참 잘 쓰는 것 같아. 원단을 여기는. 어. 색깔은 화사하고 너무, 너무 봄 느낌 나서 춥진 않은데 또 요렇게 너무 두툼하진 않게. 한번 입어봐요. <laughs> 구독자님 여기서 만났는데 와우, 옷 스타일이 좋으시네요. 음, 아, 이쁘다. 예. 아, 그 정도의 키는 돼야지 이게 커버가 되겠네. <laughs> 응? 어. 키가 너무 커서 거울이 아, 다 안 잡혀. 어. 저 와이드로 어, 바지 넓은 거 입고 입어도 예쁘겠나. 뒤, 어, 이거 봐.
젊은 언니한테는 제가 이거 추천해요.
어. 여기도 요런데 이렇게, 어, 아, 이쁘다 이거. 이거 지금 그거예요? 세일이에요?
세일.
어, 뭐야? 사야, 그냥 막 사야 돼. 어? 어, 세일이래요. 예. 짠짠짠짠짠 짠짠.
따뜻해요. 이게 도심이라서.
어,
저기 예쁘죠?
이게, 음. <laughs> 응? 보니까 이거 봐. 여기는 세, 해 지나서 세일하는 게 아니니까 세일하는 옷 중에 지금 아까 저 조끼도 너무 예쁘네요. 음, 이거 내가 보니까 지난번에 금방 찍어간 것 같은데 벌써 세일로 넘어오네. 음. 너무 막 이렇게 겨울 느낌 나는 것들은 좀 그렇고 봄까지 입기에 괜찮은 옷들은 이 세일 품목 이런 거 괜찮잖아요. 봐요. 세일이라고 되어 있는 것 중에서 음, 요 정도의 색깔이 환한 것들은 나는 괜찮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속에 안감도 보세요. 잘 돼 있지?
세일에서 니트 가디건 이런 것도 괜찮잖아요. 분명히 이거 걸쳐서 입을 수 있어요. 봄에도. 그러니까 봄까지 입기 괜찮은 세일 품목 중에 요거 괜찮네. 코트, 어. 어, 이런 것도 세일이다 벌써. 음. 음, 지난번에 그냥 본 것 같은데 벌써 세일 넘어오네. 음, 이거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이거 이거 세일 품목 딱 두 장 남았다는데 얼른 영상 보고 빨리 와서 하나 사가세요. 이거 봐요. 예, 너무 좋, 너무 잘 사. 세일은 그냥 자주자주 오는 사람한테만. 음. 요거는 다, 음. 내가 이거 괜찮다는 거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요거 봄옷, 봄옷 요거, 요거 괜찮아요. 오늘 긴 버버리 스타일, 트렌치 코트 스타일 요거 괜찮네. 바지 이거 괜찮다. 약간 면, 이런, 이런 면인데 면 자체가 아주 톡톡하고 좋으네요. 어. 기지바지 말고 딱 입기에는 요거 괜찮아. 요거 괜찮네. 봄 상품으로. 가세요. 어, 세일 품목은 한두 개밖에 안 남은 거라 오늘 찍어드리면 오늘 영상 보고 빨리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다 세일이잖아요. 그죠? 어. 모나마니 세일은 살만하거든요. 봄옷이 나오지만 약간 음, 좀 밝은 톤들은 지금 사서 입으면 음, 오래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요런, 요런 것들 세일이니까 한두 개 남은 거 빨리 사서 쓰세요. 음.
네네, 감사해요.
음. 요런 느낌이네. 전체적인 느낌은 요렇게. 요 색깔도 가을까지 입기엔 딱 괜찮네. 이거 고급진 색깔이네. 여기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길이감도 있고 어, 옆에도 예쁘네요. 세일할 때 조금 몇 장 남아 있으니까 예. 세일하면 너무 싸거든요. 이거 원단이 너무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어, 천이 너무 좋아서 아 이거 요렇게 속에도 음.
맨날 저는 이렇게, 이런 색깔 좋아하잖아요. 이런 느낌이네요. 또 어, 딱 이렇게 떨어지는 정장 같은 느낌으로 입기에 딱 괜찮네요. 간절기 옷 추천입니다. 꿀인데 간절기 룩으로 이렇게 나왔구나.
네, 네, 간절기요.
야, 속엔 또 이렇게 넣었다.
음, 면 백 퍼센트.
음, 면 백 퍼센트로. 어, 그러니까 요 옷 이쁜 거 <laughs> 아까 한번 입어봤는데, 음, 그러니까 아, 야, 이 정도 되면 거의 정말, 어.
너무 예뻐. 요거까지 돼요. 음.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라서 다 프리 사이즈 좋아요.
음, 음.
입어보세요. <laughs> 지금 이거랑 비슷하게 입어서.
예? 음. 좋아하는 사람 맨날 저도 이 색깔만 사. 확실히 봄이라 그런지, 음, 스카프 보는 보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이 층에 올라와 있는데 요거 이쁘네. 요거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면티로 된 게 사기가 쉽지가 않은데, 음.
맞아요. 그 면도 예뻐요. 사이즈도 괜찮고.
음, 이게 그냥 사이즈 하나죠.
네, 하나 하고 그런 것도 예쁘시고 이런 것도 예쁘실 것 같아요.
어.
이런 느낌.
음.
깨끗한 이런 것도 깔끔하게 이런 것도 원단 되게 좋아요.
음.
맞아요.
예, 예.
이런
그 여기 와서 지금 딸아이 요거 하나 살려고 왔는데 딱 지나가다 보니까 요 면이 되게 좋으네요. 예. 이게 너무 두툼해도 그런데 딱 요 입기 하고 잘못하면 뒤틀리고 막 이러는데 그러지 않을 것 같아서, 네, 천이 좀 톡톡하고 좋은 거 가격대 이만 원인데 괜찮네요. 요거 괜- 음.
네. 재구매로 되게 이게 모달이에요.
음, 음, 음.
얘도 엄청 좋. 그러니까 이 부분 색깔별로 되게 많이 하세요.
예, 예, 그러니까 요게 칠 부는 없죠.
얘도 되게 좋아하는 이제 나올 예정이에요.
아, 그래요.
근데 목을 좀 내려야죠. 이제 더워지니까.
아, 칠 부면, 음.
근데 이건 이 상태로 되게 많이 하시는 거고, 어, 이거는 사보시면 엄청 재구매해요.
아, 요 상태로. 음. 예, 예.
그리고 제가 추천했던 게 이런 소재 옷들도 이런 것도 엄청 예뻐요.
요거 요거 괜찮고 이너 옷들이, 아, 요런 것들. 어, 잠깐만, 요거는 약간 더, 어, 팔 부 정도 되는.
어, 어. 팔 부 정도. 근데 원단감이 너무 좋죠.
아, 그러니까 되게, 예, 예.
음, 저희가 가- 원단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원단이 좋으네. 지금 이게 원단이 안 좋으면 이너로 입기 솔직히 겉옷 괜찮은데 속에 거 이상하면 못 입거든요.
어, 맞아요. 어, 어. 음, 음, 음. 맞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제가 지나가다가 천이 좋아서 지금 여기 처음 온 가게인데, 네, 맞아요.
저 이거 좋아하시고 이게 맞아요. 원단 저희가 원단 때문에 많이 오시는 거예요. 음.
원단이 좋아야지 이렇게 이런 것도 지금 추천하시는데 내가 그냥 모르니까 하나씩 딱 사가지고 가면 될 것 같고, 이만 원 정도.
그리고 약간 포인트 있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사장님. 이것도 예뻐요.
음, 요런 거.
귀여운 거.
집대가 그냥 괜찮아서 요거, 요거 하나 주시고요. 예, 화이트.
화이트.
왜 얘는 칠 부를 반팔을 원했지? 더운가?
근데 반팔도 되게 많이 사세요.
이거지. 이거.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가격, 요것도, 예, 흰색으로 하나.
너무 괜찮죠? 어, 다 나와서 흰색만
예, 그래서 요런 건, 아, 자, 가격을 얘기 못하네. 이건 다 얼마나 정도 해는, 어, 사만 원대인데 요 괜찮네.
사만 원대. 응, 사만 원대
이, 이 집이 원단이 좋아요.
너무 예뻐. 응, 맞아요.
예, 딱 요거 봐요. 어. 아, 동대문에서 원단 좋은 요런 것들은 해놓으면 그냥 척척 팔릴 것 같아. 아, 요것도 괜찮네. 사만 원대. 어, 이 층에 올라오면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 옷이 괜찮은 집은 뭘 해도 다 괜찮아. 지금 이거 봐봐요.
굉장히 저희가
<laughs> 예. 그러니까 알게 되면 음, 한 번씩 왜 봄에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입고 싶은 때에 어, 입는 옷으로, 예, 그러니까.
바지도 되게 좋아요. 사이즈 있는 거고 프리 라지.
음, 음. 요것도 괜찮고, 예.
핏이
아무래도 뒤에 디스플레이 해놓은 것들이 보면은 좀 느-, 어, 이런 것들이, 어, 약간 젊은 풍으로 편안하게 입고 싶을 때 와서 사 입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잘못 사면 너무 너 나이 들어 보이면 안 되니까 젊은 애들이 입는 것 같은 옷집에서 옷을 사면 아무래도 조금, 음, 뭐 저 할머니예요 이런 느낌 나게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런 거 할 때 하기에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늘 또 새로 한 집 발굴했네요. <laughs> 쓱 지나가다가 <laughs> 원단이 좋아서. 예, 저 그거 두 개 주세요.
네, 네.
저 이거 이만큼 샀어요. 첫, 처, 처음 게시하는 집이다, 이 집은. 어, 근데 괜찮아요. 내가 입어보고 또 후기 올려드릴게요. 삼 층 칠십구.
네. 이제 그런 거는 끝나는 거라.
음, 요런 색깔. 어, 그죠?
네, 기모 있는 거라.
요거는, 요거는 다 끝나는 거.
네, 이제 요런 면.
어, 요게 새로 나온 거죠.
네. 네, 요거, 요, 요것도 다 새로 나온 거.
어, 음, 예.
어.
음. 아우, 색깔이 너무 예쁘다.
네.
예. 넓은 와이드.
그냥 얘는 한여름에 이렇게 가방에 넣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음.
이거는 내가 볼때 엄마 취향이야.
아.
삼 층에, 어, 진스메이트. 어. 여기도 면이 괜찮은 집이라, 음.
이거 길면 또 안 예뻐.
색깔이, 어, 예쁘네.
걸쳐, 걸쳐 보세요.
음. 이야, 약간 도톰한 면으로, 어.
네, 면이 괜찮고 또 넥라인이 좋아요.
면이 도톰하게 나오네. 예, 요런 것들이 이렇게 이너로 입기에.
그냥 이렇게 손에 걷어서 살짝 이렇게 넘어가듯이 입어도 배가 안 가려져 있는데. 배가
빼야지.
내가 나
<laughs>
아니, 옷으로 충분히 가려져.
요거 흰 거 하나 주세요.
아, 네.
예. 딸이랑 엄마랑 같이 왔네. <laughs> 옷 사러. 딸들 말을 잘 들어야 돼. 인테리어가 참 예쁘네, 이 집은. 인테리어 예쁘게 해놓은 집 많다. 얘기 안 하고 영상 찍어도 되죠?
어, 저희가 원래 카메라 촬영 안 되는데 왜?
예. 그냥 산 것만 얘기할게요.
네네네.
예. 요거 티셔츠 하나 샀어요. 천이 되게 좋으네.
호수 찍어가시면은 네, 좀 편하세요.
예. 예, 예.
음, D동 지하에 있는 코튼홈, 여기서 예전에 요천을 사다가 제가 집에서 입는 옷 입었는데 좋았거든요. 오늘은 요걸 사서 어, 춘천집 이불 커버 하나 하려고요. 여기도 예쁜 천들이 많아.
일곱 몇 마라고 하셨죠, 선생님?
한 마에 일곱, 일곱 마 반, 한 마에 팔천 원. 그러니까 워싱된 린넨
네, 다섯,
<laughs>
일곱.
일곱 마 반.
이게 원, 선염, 선염.
천연, 선염, 선염.
선염 린넨.
어, 선염이면 어,
근데 앞뒤 구분 없는 거예요. 이거는 이게 프린터가 아니고 실로.
실로 한 거구나. 그래서 어쨌든 좋긴 좋은데 한 마에 팔천 원이네. 일곱 마 반.
어, 뭐 하셔도 되고, 소품 하셔도 되고.
음. 계산해 주세요. 봄이라 그런지 아주 예쁜 색깔들이 많이 나왔네. 봄 느낌 팡팡 납니다. 이것도 어. 아, 이게 염색을 한 게 아니고 아예 실을 짤 때 이렇게 넣어서 한 거구나.
네, 이게 실로 짜서 나오는 색깔이에요.
예. 예.
이게 선염이라.
선염, 그런 걸 선염이라 그러나 봐요. 예.
예, 먼저 선, 먼저 선, 먼저 염색을 해놓은 실 갖다 했다는 거.
아, 먼저 선해서. 어. 예, 예. 아이고.
후염, 나염은 프린터고.
어. 프린터 아닌 미리. 예쁘네.
나염이라 그러면 뒤에가 하얗죠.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일곱 마 반, 육만 원 줬어요. 이거 그대로 갖다가 맡겨야 돼, 오늘은. 제가 왔어요. 이거 봐, 이쁘지, 이쁘지? 이불 커버. 일곱 마 반 끊어왔습니다.
네.
아, 원단 좋으네.
백구십에 이백십?
응, 백구십에 이백십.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다 써갖고 왔지. 베개 작은 거 삼십에 사십오짜리 두 개. 베개 두 개. 이건 이불 커버 하나, 베개 두 개. 원단 그냥 남은 거 갖고 와서 베개 커버 써.
응, 나와요.
나오죠?
네.
내가 대충 보니까 나오겠더라고.
응.
그거는 베개.
얘는 화이트.
예, 요거는 이불 커버.
네.
장 B동. 어, 요게 B동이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생선 구이 파는 골목이 나와요. 여기는 이거 봐. 전부 다 생선 구이. 연기가 뿌옇게 보이죠? 저 생선구이 집에 가서 점심을 먹고 갑니다. 생선구이 냄새가 엄청나게 나네요. 어, 많이 기다려야 된다. 오늘 안 되겠다. 못 먹겠다. 이 시간에 이걸 하나 먹고 가야 되는데 지금 못 먹겠네요. 혼자서는. 안 되겠지?
네, 지금 잘 이 시간에 바쁜 시간이라.
예, 너무 바쁜 시간이죠.
예, 두 시 넘어요.
아, 예. 어? 이거 봐. 전부 다 생선구이만 파는데 너무 잘해.
저희 집에 통오징어도 맛있고요. 오늘 갓김치도 나오고 그래요.
예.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집에서 못 구워 먹는다니까.
맞아요. 생선은 냄새 나서.
아, 오늘은 안 되네. 예. 넘어서 보라고?
아주 어, 아주 일찍 오시던지 안 그러면 이제 두 시 오늘 토요일 주말이라.
낮에는? 네, 예. 주말이라 더 바쁘구나.
예.
다음에 올게요. 종로 꽃시장. 아유, 봄이니까 역시 꽃 사는 사람들이 많네요. 영상 오 도예요, 오늘. 강남역. 사람들이 역시 많네요. 토요일이라.
이번 정류장은 신분당선 강남역입니다.
오 도인데 밖엔 좀 쌀쌀하네요. 꽃 잘 샀는지 모르겠네. 빨리 가서 펴봐야겠다. 오늘 동대문에서 생선구이 먹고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먹고 왔네요. 배가 고파서 빨리 밥부터 먹어야겠는데 이 꽃을 먼저 봐야겠어요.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일평화시장에서 딸아이 이너로 입을 거 몇 개 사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일 층에 어, 멤버라는 곳에서 산 건데 여기가 이런 데가 약간 디테일이 조금 예쁘네요. 그리고 팔 길이는 이까지 정도 오고 사이즈는 다 한 사이즈였는데 이 정도면은 그냥 괜찮잖아요. 그죠? 다 소재가 전부 이렇게 스판으로 되어져 있네요. 요건 또 약간 좀 박시한 스타일이죠. 길이가 작고 여기도 좀 쫀쫀하게 되어져 있고 이렇게 더 입기가 편하네요. 음, 속에다가 겉에를 자켓이나 이런 걸 입어도 음, 다 요즘은 섬유, 선 너무 좋은 것 같아. 좀 약간 스판 소재로 좀 되어져 있으면서도 음, 받쳐 입는 이너를 딸아이가 원해서 동대문도 가보고 남대문도 가봤는데 역시 옷은 동대문인 것 같아요. 그냥 제평에 가셔서 한 일, 이, 삼 층 음, 이렇게 다니시면서 그냥 이 정도 이만 원 선에서 조금 더 비싸면 삼만 원 선까지 있는데 이만 원 선에서 음, 옷 살 수 있는데 퀄리티가 괜찮, 괜찮네요.